여기 지금 까만 색깔인데 여자 바지 기장 올리면서 아개 만드는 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사람은 바지 기장이 35 반입니다. 오비 있는 데서부터 잴 겁니다. 오른쪽 왼쪽 다리를 이렇게 잘 맞추십시오. 이렇게 오비 있는 부분에서는 35 반, 35 반을 이렇게 시루시루 딱 하십시오. 표시를 딱 하시고 자기 기장에 맞춰서 표시를 하시고 제일 밑에서 이렇게 딱 재세요. 3인치 반 밑에서 똑같이 이렇게 끄시고, 요거는 지금 단을 1인치 반만 넣겠습니다. 요거를 딱 자르겠습니다. 단을 잘랐습니다. 제가 하나를 잊어버렸네요. 참 단을 해갖고 요것도 요렇게 끄십시오. 이렇게 예. 끄시고 단을 이렇게 자르고, 이제 요거를 또 이렇게 디벼서 이렇게 다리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단을 초코선 꺼난 데 있죠. 초코선 꺼난 대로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다리십시오. 다렸죠? 사람마다 취향에 따라서 조금씩 틀린데 바깥선으로 아개를 틔우는 사람 있고 안선으로도 아개를 틔우는 분들이 계십니다. 길게 하는 사람 짧게 하는 사람 다 달라요. 요거를 단을 요렇게, 여기 지금 단 꺾어진 선입니다. 그러면 1인치 반 같으면 요렇게 1인치 반 틔우고 싶은 넓이만큼 표시를 하십시오. 미싱에서 또 어떻게 하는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바지를 틔우는 위치 측정을 합니다.
오늘은 기장은 안 할 겁니다.
자, 손님이 요까지 튀어달라 했어요.
기장은 안 할 겁니다.
아개 되는 요 부분에,
오늘은 그럼 5,000원 주셔야 5,000원을 줘야 된다. 5,000원?
네, 요쪽 부분에 와서 왔다 갔다 하세요.
기장은 요거는 요만큼 만들고.
야무지게. 그래야 안 떨어지겠죠.
예. 아까 그거 요거잖아.
자, 그래가지고 요것을 가위로 잘라냅니다.
이게 커도 안 되고.
아개가 요까지 되는 거예요. 보세요. 자, 그럼 요거를 따면 되겠죠. 백이 난 거를. 여기서 도매를 시켜놨기 때문에 더 이상은 안 따지죠. 가격이 좀 헐고 이런 옷은 스테치를 넣어가지고 바로 아개를 할 수도 있는데, 고급 옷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, 자, 보세요.
시간 좀 걸립니다, 오늘.
시접을 다 눕힙니다. 이렇게 한쪽을 모읍니다.
시간 한 30분 정도 걸립니다.
자, 여기 아개가 돼 있죠. 아개 분량까지 딱 올립니다. 그리고 여기에 남은 요 부분 송곳으로 탁 눌려요. 아개 되는 부분을.
그러고 그 꺾임선에서 같이 위에 그 밑에 그 같이 요것을 박는데 어떻게 박느냐 하면은 꼽치진 부분 가마 조금 더 오른쪽으로 나와서 박으세요. 자, 이거 보세요. 지금 여기죠. 여기 선이 아개가 될 부분이죠. 근데 저는 조금 떨어져서 이쪽 부분에 배 있어요. 이렇게 해서
이만큼 줄여달라.
이것을 이렇게 뒤집으면 아개가 됩니다. 그러고 또 한쪽 더 해야 되겠죠. 여기서 송곳으로 아개 되는 위치에 꺾이는 꼽기는 부분에 이렇게 접어서 이것도 맨 처음에 꼽치진 부분은 이 부분이 꼽치졌어요.
이거 세번 입어야 되는데.
쳐놨어요? 자른 데는 거?
예, 예.
꼽치는데 그 약간 여러 개 이렇게 베개야 약간 오른쪽으로 약간 띄어 박아야 이것이 디벼도 이쁘게 디비집니다. 이렇게. 자, 요렇게 되면은 아개가 됐죠. 요렇게. 자, 요래 가지고 이 단처리를 손으로 뜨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다림질로 하면은 깨끗하게 아개가 되는 거예요. 자, 요거를 보시고 잘 모르겠다면은 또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한 번 더 설명을 해 드릴게요.